안녕하세요, 제이엘입니다. 오늘은 ILC 1, 2 해가지고 1회차, 2회차 교재를 가지고 와봤어요. 19년 6월 8일부터 ILC가 개강을 하게 됩니다. ILC 과정은 총 20회 과정이고요. 각 회차마다 교재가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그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20회차에 교환을 한꺼번에 만들 수가 없어서 매월 교재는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1회차, 2회차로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ILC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ILC라고 되어 있는데 1, 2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회차, 2회차를 한번 볼까요? 1회차는 블로그에 나와 있듯이 W가 회계 모듈 프로그램 메뉴 확인입니다. 프로그램은 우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구죠. 우리 업무를 좀 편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실질 교육이 시작하기 전에 제일 첫 번째 스터디로 넣었습니다. 이건 이제 더존 스마트 A를 기준으로 해서 작성을 했고요. 세무사랑을 쓰고 계신다라고 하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완전 다르겠죠. 그래서 더존 스마트 A를 쓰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회차는 총 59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회차는 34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보다 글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이러한 그림이 있으면 이 그림을 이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전표 입력 메뉴인데요. 이 일반전표 입력 메뉴가 하는 기능들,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좀 적어봤어요. 그 다음에 매입매출 전표 입력도 있고요. 매입매출 전표 입력 메뉴이죠. 그 다음에 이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 있는 데이터들이 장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밑에다가 기재를 해놨습니다. 거래처 원장도 있고요. 총계정 원장에 대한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기재를 다 해놨습니다. 현금 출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매출장이 있고요. 운행기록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 비용 현황 메뉴가 있고 기초코드 등록이 있습니다. 기초코드 등록에는 환경설정, 회사 등록, 부서사원 등록, 업무용 승용차 등록, 거래처 등록, 공급자 등록, 프로젝트 등록, 현장 등록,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에 대한 이러한 것들을 상세하게 기재를 해놨습니다. 메뉴에 대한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부연 설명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이제 회사 등록이 있다. 회사 등록은 이제 많이 접하실 텐데요. 이 회사 등록에 꼭 필요한 것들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업무용 승용차 등록도 있고요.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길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거래처 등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급자 등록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등록도 있고요.
현장 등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초장부관리 1에 보면 정기분 재무상태표, 정기분 손익계산서, 원가명세서, 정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 마감 후 이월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각각의 메뉴의 기능을 다 넣어놨어요. 보시게 되면 설명이 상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결산자료 입력에 대한 메뉴 설명이 다 들어가 있고요. 주의할 사항도 다 넣었습니다. 현금 및 예금 잔액 검토도 들어가 있고요. 합계잔액 시산표를 봐야 하는 경우 그런 것들을 이렇게 기재를 해놨습니다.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것은 법인만 있다라고 기재를 해놨는데 자세한 내용은 여기 이제 기재가 되어 있어요. 좀 길게 써져 있습니다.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대해서는 어쨌든 어느 정도 이해가 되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좀 길게 썼습니다. 그리고 결산재무제표 2에서 기간별 손익계산서, 원가명세서, 분별 손익현황, 결산분석명세서, 영수증 수치명세서, 경비 등의 손금명세서 등을 같이 넣어놨어요. 메뉴 설명을 하지만 그림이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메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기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구성을 그렇게 했습니다. 고정자산 감가상각에 대한 것도 있고요. 고정자산 등록할 때 좀 편리하게 하는 방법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가상각이 되어 있고요. 네, 월별 감가상각 계산 이것도 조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시스템 관리고요. 제가 많이 강조하는 게 데이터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6월 달에 하는 수업은 데이터와 관련된 교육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좀 이따 2회차 또 보시게 되면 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래처에서 거래처로 보낼 데이터와 거래처에서 받은 데이터 올리기가 있는데 이거는 세트긴 한데 이거에 대한 장점과 단점까지 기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메뉴들을 알아야지 이런 메뉴들의 기능을 알아야 우리가 업무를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좀 어렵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데이터 통합까지 해서 데이터 통합은 여기서 이제 메뉴만 설명을 해놨는데 나중에 본지점을 할 때 꼭 쓰는 게 이제 데이터 통합이거든요. 근데 그거 외에도 자체 기장 하는 게 있어요. 그건 아마 본지점하고 그 자체 기장하는 데이터를 받았을 때 처리하는 방법, 그거는 아마도 10월 달 정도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업로드의 모든 것 해서 소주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있지만 내용은 정말 알차요. 보시게 되면 또 이해가 들어있죠. 기초 코드 정리. DLC2가 이제 기초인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정말로 거래처 코드, 뭐 기초 코드, 계정과목 코드, 회사 코드, 거래처 등록 코드 이러한 데이터들에 대한 이해를 정말 많이 강조를 합니다. 데이터를 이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업로드를 할 때 이 데이터 이해가 안 되어 있으면 업로드를 좀 응용할 수 있는 방법에 이제 제약이 좀 있어요. 그래서 통장 업로드를 많이 하시죠. 근데 저는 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통장은 그냥 통장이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통장의 이해를 해가지고 그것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한 다음에 업무를 하실 때 얘가 이런 기능을 하지 라고 해서 통장에 대한 이해를 넣었습니다. 그러면서 통장을 이해하고 나면 업로드를 할 때도 아, 이게 이렇게 반영이 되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여기 중요 포인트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통장 업로드는 많이들 하실 건데 통장 업로드 할 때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통장 업로드가 아니라 조금 더 어떻게 하면 통장 업로드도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을지 그거를 기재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보이시죠? 업로드에 변형해가지고 기타 자료 업로드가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통장 메뉴를 제가 변형을 해서 업로드하는 방식을 알려드려요. 우선 현금 출납장이 있고요. 뭐 신용카드 매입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엑셀로 된 자료들을 모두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엑셀로 된 자료는 무조건 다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 양이 많다라고 한다면 다 엑셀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기타 자료 해가지고 응용해서 신용카드 수수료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신용카드 수수료 업로드하는 거를 기재해놨고요. 여기에 네, 실전에 응용하기에 앞서 반드시 연습용 코드를 만들어 놓고 사용하자라고 했어요. 왜냐면 데이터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이걸 하게 되면 조금 데이터가 꼬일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실전에 적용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 연습하는 방법도 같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기타 자료 응용해가지고 신용카드 미수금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양면으로 해가지고 총 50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ILC는 매달 교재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ILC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직접 오프라인 수업에 못 오시거나 아직은 조금 그 수업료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 이 교재를 통해서 저의 생각을 좀 담아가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매달 교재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거의 연속되는 거거든요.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나는 이 부분은 알 것 같아 라고 하지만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좀 더 쉬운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러한 노하우들이 정말 많아요. 교재를 매달 구입하신다라고 하면 중간중간 빠짐없이 구입을 하셔가지고 숙달된 경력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람들 없을 때 혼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엄청 힘들어요. 제가 이제 강의할 때는 이게 아이 컨택을 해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얘기하는 거는 <laughs> 조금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서 조금 의사 전달이 잘 안 됐을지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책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매달 교재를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